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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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 저는 바늘 바늘 빙 추워 추워 더더 욕쟁쟁이 타조 빙 다 있지 하나 빙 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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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 저는 바늘 바늘 빙 추워 추워 더더 빙 애들 자기 그림 빙 연구와 무거 빙 학교 야각바 빙 빛나는 마법을 보여줘 예쁜 마법을
이게 204호지.
C204.
예쁜 지니 지니 빙 지니 지니 빙 지니 지니 빙.
저기 열쇠. 어? 어, 열쇠 오빠가 가져 있잖아. 어디 가요?
스피드 징징빙 아기 좋아 베베빙 꿈을 보는 코자빙 지는 시작다가 빙 궁금해 뭐야 빙 현치나 뚜까빙 고치 좋아 불러빙 장난감을 토이빙 형진 노이 노이빙 이 아유빙 공부하자 똑똑빙 공공공공빙 끼개 끼빙 환자 좋아 불러빙 엉망진창 아똥빙 빛나는 마법을 보여 깨치 예쁜 마법을 빙 지니 지니 빙 지니 지니 빙 지니 지니 빙 진도의 빙 신자의 좋아 빙 웃음의 방을 빙 미소의 미 구름가의 빙 엄마의 아야 빙 도도빙 빙 미호의 토닥 빙 춤을 초코 빙 깔끔이 딱딱 요이 사문나 빙 호구나 호금 살짝 찍고 살짝 노예요 지니 지니 지나고 신기가 않게 꼼꼼한 내 몸
지여서 보지. 자, 이제 끝났어? 더 해야 돼?
응,
응, 끝까지야.
해로운 짝짝빙 저렇게 쉬운 빙 꿀딱빙 춤추는 말로 귀여운 빙 뽕 반짝반짝 모두 가슴 마음 모두 신이 핑타이 살짝 찍게 살짝 노래요 신이 신이 신하게 신이 핑타게 끝났다.
잘했어요.
모든 사진인데 보여줘.
박수.